한국 바둑 랭킹 일 위 박정환 구단이 일본판 알파고로 불리는 인공지능 프로그램 딥젠고와의 대결에서 역전승을 거두었습니다.
딥젠고는 후반에 약점을 보이면서 결국 인간에게 무너졌습니다. 지순한 기자입니다.
한국 바둑 최강자인 박정환 구단은 중반까지 인공지능 딥젠고에 밀렸습니다. 인공지능의 계산 능력이 인간의 감각을 근소하게 앞섰습니다. 대국 현장에선 딥젠고가 스스로 승리 확률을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계산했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후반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딥젠고의 연이은 실수가 나오면서 박정환 구단은 불리했던 형세를 뒤집었습니다. 침착하게 끝내기에 들어간 박정환 구단은 여섯 시간 삼십 분 만에 백불계승을 거뒀습니다.
초반에 좀 큰 실수를, 큰 완착을 저질러서 좀 바둑이 일방적으로 흐르긴 했지만 많은 수들을, 많은 수법들을 배운 것 같아서 의미 있는 대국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딥젠고는 일 국에 이어 또다시 후반 끝내기에서 약점을 노출하며 이전 전패를 기록했습니다. 중앙제어장치인 씨피유 천구백이십 개를 장착했던 슈퍼컴퓨터 알파고와 달리 씨피유가 네 개에 불과해 연산 능력이 떨어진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딥젠고를 제압한 조치훈 구단 역시 딥젠고가 인간의 변칙적이고 창의적인 수에 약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인공지능 딥젠고를 꺾고 이 연승을 올리면서 박정환 구단은 우승에 바짝 다가섰습니다. 중국 랭킹 이 위 미위팅 구단과 최종 대결을 펼치는데 이기면 우승 상금 삼억 원을 차지합니다. 와이티엔 지순한입니다.